오늘은 연하티비 중대 발표가 있어서 이렇게 갑자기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짜자잔!
코로나 아니죠? <laughs>
생각보다 일찍 해피가 찾아왔습니다. 너무 미세하게 보이지도 않죠, 여기. 그래서 이 미세함으로도 우리가 임신이 됐나 하고 막연하게 막연하지 않았어요?
막연하지 않았어요. 저는 확신했어요.
믿음이 있었나요?
예, 얼마나 선명하다고요, 여기에.
근데 이게 점점 진해지더라고요. 점점 진해지다가
이거는 확신, 확신, 더 확신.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콘텐츠가 풍부해지게 생겼습니다. 콘텐츠를 생산해버렸습니다. <laughs> 앞으로 양가 부모님께 몰래카메라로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넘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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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마지막에 대추 받은 사진이 마지막이거든요.
잠시만요. 넘기다가 저희가 대출을 많이 받았어요. 그죠? 대출을 받아서 짜잔!
마지막에 넘겨서 대출을 많이 받아서 나 임신해버렸다. 이거는 사실 아 뭐 임신 확인증을 받아왔어야 됐는데 피검사가 팔 점 팔, 백 이상이어야 되는데 팔 점 팔밖에 안 됐어요. 빨리 가가지고 생리 예정일보다 이전에 갔거든요. 너무 빨리 갔더니 수치가 나오지 않았지만 이게 너무 확실하다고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가봅시다.
가봅시다. 장모님 댁으로, 어머님 댁으로 고고! 됐어. 아빠 됐어. 한 방에 빵!
음.
한번 해봤어요?
어떤 거?
해본 거예요?
아니요.
연습 없이?
연습 무슨.
즉흥으로? 나는 괜찮은데? 사진 톤 자체가 마음에 든다. 어, 톤이, 톤.
거의, 거의 그냥 그대로야, 거의.
음. 이거, 이거 대추 이렇게 입에 물고 막 이런 사진들.
음.
야, 근데 그게 벌써 거의 삼십 년이다.
그때 어머니 아버님은 뭐 받으셨어요? 그 대추랑 밤 이런 거 많이 받으셨어요?
그때 한, 하나인가 두 개밖에 못 받았어. 아, 왜냐면 딱 던,
아, 진짜요?
멀었지?
어, 멀었고, 그리고 딱 받는 순간에 나도 이렇게 튕긴 거야.
음, 아, 너무 많으면 또
어, 어. 그, 그냥 딱 대줘야 되는데, 저쪽에서 좀 멀기도 멀었어, 그때는. 여기는 되게, 그치?
이건 그냥 갖다 댄 거잖아.
<laughs>
<laughs> 끝이야.
왜 튕겨, 튕기기는. 대출을 많이 받아서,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맨날 이렇게 뻥, 뻥카를 날리냐? 어? 대출.
진짜야.
이거
진짜로?
응.
아, 이게 결론, 이게, 이게 답이야, 오늘?
이게 수치야, 이게 수치. 음.
어머!
이거네.
야, 빨리 꺼내봐. 그거 그거 보고 어?
어머, 진짜야? 어.
이게 뭔데?
아 이게 뭔데?
임신했다고.
아 형 그거 꺼내봐. 어, 어머니 연, 연기하시. 어 울어?
몰라, 나도 몰라.
왜 울어? 왜 울어?
아이고.
어머니 모르셨어. 약간 이게 뭐야? 너 너 너 뭔가 친하.
임신했다고.
아버지 진짜
처음에 했는데 처음에 한 줄인 거야. 배란일 지나고 구 일 뒤에 했는데 한 줄이었어. 한 줄이었는데 그냥 혹시 모르니까 변기통에 놔두자 하고서 자고 일어났는데 한 세네 시간 뒤에 이게 생긴 거야, 이렇게.
안 보이시죠?
그래서
어 보여.
보여. 나 이 점 영이잖아.
뭐가 보여?
네.
뭐가 보여?
선이 보이잖아.
이렇게 어 있는 거야.
아, 아, 이쪽에 하나 선 보이네.
그래서 근데 이게 그 날에 또 했지, 저녁에.
아유,
그러니까 또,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돼.
다섯 개나 샀어요.
그래서 오빠 나 임신인 것 같으니까 오빠는 아니래. 더 주, 지켜봐야 된대. 계속 시약선일 수 있다고.
아이고, 참.
그래서 그 다음날, 다음날 하니까 뭔가 더 진해지고.
좀 더 진해지네. <laughs> 돈 엄청 썼다?
응, 그치?
이거 하나 얼마인데?
다섯 개에 만 이천 원인가?
그거 막 삼천 원인가 하나에?
아, 그래? 아이고, 참.
이거는 그 다음날.
웬일이니.
진해지지?
갈수록 진해지잖아.
네. 생리하는 날.
방금, 방금 이거 일 분 만에 이렇게 됐어. 한 일 분 만에 이렇게.
거의 하- 이, 이렇게 보면 확실하죠, 완전.
어머, 세상에. 그러네, 과정이.
네. 네.
와, 진짜 대박이다.
진해지.
저희 저희 한 방에 성공했습니다.
한 방, 한 방이야.
대박이다. 아이고, 축하한다.
근데 아닐 수도 있어. 아직 너무 이르니까.
뭘 아냐.
오늘이 생리예요. 근데 이제 오늘은 생리
응.
생이 있는데 나 완전 정확, 정확하잖아,
안 했고, 네.
얘는 그래.
나는.
아유, 나 진짜.
배란일 플러스 지금 십사 일 정도 지금
응.
아, 아 맞아요.
보름 정도 경과된 거야, 지금?
배란일, 배란일.
계란이. 응.
응.
음.
아이고, 나 또 뻥칸가 했는데.
할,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주님 안에서 귀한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렇게 오늘 귀한 기쁜 소식을 하나님 접하게 해주시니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 할머니야?
할머니 누가 할머니라고 생각하겠어요?
좋다. 태명도 너무 예쁘네. 해피.
엄마 잘 나왔는데 뭐
잠깐만.
뭘 잘라?
어머니가 잘 나왔어요.
그래?
음.
아, 우리 엄마야? 나 엄마인지도 몰랐어. 누구지? 그러고 있었어.
아유,
아,
저도 너무 예쁘게 나왔네.
늙어보게 나와죠. 그래, 아주 애기같이 나왔어, 혜연이는.
아니, 어머니가 잘 나왔어.
아, 멋있다.
잘
음.
예, 잘 나왔다.
나왔네. 잘 나왔어.
아이, 음.
이게 좋아요, 이게.
음, 왜 본인 모습이 없는데?
아.
누가 결혼식에도 이렇게 웃어.
<laughs> 아,
아, 뭐 연예인처럼
응.
어우, 둘 다 웃음이 아주 잘 나왔다.
연예인 매드라.
잘 웃었다.
비야 그날 웃음이 진짜 자연스러웠어. 백만 불짜리야.
아, 재수 씨 다 되게 이쁘게 나왔네.
응, 자연스러워, 혜연이도.
음.
오, 잘 나왔다.
아유, 예쁘네. 잘 나왔네.
아, 뭐야 이거?
어? 아이고.
으, 이게 진짜.
와!
아니, 몇, 얼마 됐어요?
오주, 오주.
와!
와, 잘 됐어, 잘 됐어.
진짜요?
아, 나도 생각만 할 수 있었는데, 했는데 안 물어봤거든.
아우, 나 소름 끼쳤어. 어머나, 야, 축하한다.
엄마 울어, 빨리 울어. 엄마 이제 할머니야?
아니, 아니, 지금 그러지 않아도 막 복받칠라 그래.
엄마 이제 할머니야? 어.
어, 나는 이거 뭔가 하고,
어, 신기하네.
응.
어, 깜짝 놀랐어.
음.
난 바로 느낌 빨갛지.
난 여기가 그냥 소름이 쫙 끼치면서, 어머나.
어. 어, 왜 울다 말아. 끝까지 울어야지.
아니,
<laughs> 뭐 이렇게 쏟아야지, 엄마.
아니, 감격인지 나도 모르겠어.
어, 이러면서.
이거 뭐라고 표현해.
어.
감격인지 뭔지 모르겠네.
그래서 이게 준비가 이렇게 각도가 지금 짜여진
아.
아, 진짜, 아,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 나는 몰랐는데.
어, 잘했어, 잘했어.
아유, 잘했다.
다 빌드업 해놓은 거야, 이거.
어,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야, 어버이날 선물 아주 큰 거 줬네.
잘했어. 아주 세게 왔어.
세게 왔네. 아유, <laughs> 할아버지 된 거 축하해.
아빠 할아버지 되고 엄마 할머니 될래.
아빠는 좋아해.
어, 그래.
근데 엄마는 천성이 돼도 괜찮아.
우리
<laughs> 나는 얘네들 둘 다 다 왕밤 꿈 꿨어. 그런데 왕밤, 똑같이 왕밤 꿈 꿨어.
음.
근데 아들이더라고. 그 옆에 친구나 할머니나 누가 꿔줄 수도 있어.
지금 토끼애인가?
응, 올해 토끼, 내년에 용띠.
음, 그러네. 아들 낳고 싶어요? 딸이었으면 좋겠어요? 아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아무,
아들, 아들.
아들? 비야 너는?
아,
어,
난
딸?
진짜?
진짜?
딸이지.
그렇지.
응.
응.
보통 이렇게 나뉘더라고. 반대로.
아들이건 딸. 근데 첫째는 딸인 게 좋아. 누나인 게 좋아.
나도, 나도.
어, 밑에 아들들이.
왜냐면 나는 혜연이 같은 첫째면 좋으니까.
첫째.
아니, 그리고 똑같이 딸, 딸, 아들, 아들 아니면 위에 누나인 게 더 화목해. 동생 챙겨주고.
음.
아유, 내년 요맘때 손주
내년 이맘때 보겠구만.
유, 유,
보겠네.
음, 볼 수 있겠어?
유모차, 유모차 끌고 와야 되겠네.
음.
이 태명을 해피야, 해피.
<laughs> 아니지.
어, 잘 졌다, 잘 졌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좋다, 좋다.
행복하라고.
어. 사랑해도 좋고, 해피도 좋고.
이름도 좋은 거다 생각해보면 되겠다. 그런 사람도 있어.
야, 너네 머리 썼구나. 그래.
멋있었지. 음, 잘했어, 잘했어.
야, 이거 끝에, 어, 이거 뭐지?
제가 이렇게 잡고, 잡, 제가 잡고 있었잖아요. 이렇게 넘어가지 않게.
아, 진짜?
<laughs> 아, 그런 거구나.
이게 넘어가요, 이렇게.
어. <laughs>
어쩐지, 어쩐지. 이제 어린이날 선물 준비하셔야 돼, 엄마
어른.
그래.
아빠. 어. 이제 딸랑이부터 시작해서 준비해야
이제는 드리는 거,
아유,
돼. 음.
드리는 거를 뺏어갈 준비가 됐어,
맞아. 이제
음.
우리는.
할머니, 할아버지 세금 내야 돼.
이제 준비해야 돼.
우리가 제일 준비,
<laughs> 그게 할머니, 할아버지 공짜로 되는 게 아니야.
음.
세금 바치면서 내야 돼.
음.
<laughs> 아유, 참, 그러네.
장난감 사야 되고.
야, 뭐 벌써 할머니 되냐, 내가. <laughs> 아유, 난 웃음만.
좋은 거야, 엄마.
아니, 좋은 건지 어쩐 건지 웃음만 나오네.
아니, 내 핏줄이 생긴다는 게 얼마나 좋은 거야.
몰라, 몰라.
좋은 거야.
하는 거야?
이상해, 이상해.
웃음 나오는 건 좋은 거야. 이상한 게 아니라 좋은 거라고 얘기하면 돼. 어, 좋은 거야.
야, 진짜 웃기는 것 같아. <laughs> 아니, 막연하게 생각했는데 직접 당하니까 좀 웃기네.
음.
기, 기분이 이상하네.
둘 다 아빠 생각도 못했지?
그래.
음,
어, 응.
아니, 뭐, 그치.
내년쯤이나 생길래나.
그러게 나도
음.
음.
야, 내년쯤에는 생길라나.
아빠 이제, 이제 돈 쓸 때는 여기다 쓰면 되겠네, 이제.
그래.
아이, 그래.
손주한테.
까까 과자까 뭐, 까이 까 뭐 아무것도 아니지, 그지?
엄청 비싸.